본 영화는 이천일 년 개봉한 피터잭슨 감독의 반지의 제왕 일 영화 소개입니다. 모든 일은 권력의 반지가 만들어짐으로써 시작됩니다.
With the forging of the great rings given to the elves.
세 개는 엘프들에게, 일곱 개는 난쟁이들에게, 아홉 개 반지는 인간들에게 주어지게 됩니다.
Seven to the dwarf lords. Nine. Nine rings were gifted to the race of men of Mount Doom.
하지만 이 모든 배후에는 중간계를 지배하려는 사우론이라는 암흑의 왕이 있었으며 그는 모든 반지를 지배할 절대 반지를 만들게 됩니다.
The Dark Lord Sauron forged in secret a master ring. One ring to rule them all who resisted.
그렇게 중간계를 지키기 위한 엘프와 인간연합은 사우론 군대와 전쟁을 펼치게 되고 연합군은 처음에는 우세한 전투를 보여줍니다.
A last alliance of men. But the power of the ring could not be undone.
물론 만렙이 나타나기 전까지만. 절대 반지를 끼고 있는 사우론은 마치 고인물을 연상케 합니다. 그러던 중 인간들의 왕이 죽게 되고 그의 아들 이실두르는 아버지의 검을 잡고 사우론의 엠지를 베는데 성공합니다.
All hope had faded,
반지를 잃은 사우론은 그 자리에서 빵가루가 됨으로써 전쟁은 연합군의 승리로 끝이 나게 됩니다. 전쟁이 끝이 나고 절대 반지를 가지려 했던 이실두르는 배신을 당하게 되고 반지를 끼고 도망쳐 보려고 하지만 결국 죽음을 맞이합니다.
and the ring of power to his death.
그 후 절대 반지는 골룸이라는 괴물에게 가게 되고
When chance came, it ensnared a new bearer.
반지에 대한 골룸의 사랑은 점점 깊어만 갑니다. 하지만 그 골룸도 그토록 사랑했던 반지를 잃어버리게 되죠.
It abandoned Gollum. The creature imaginable.
바로 빌보배긴스가 반지를 가지게 됨으로써 다시 한번 오랜 시간이 흐르게 됩니다. 글을 쓰면서 편한 생활을 즐기고 있는 호빗족의 빌보배긴스.
Bilbo
샤이어에 있는 욕심이 없고 작은 몸체를 가진 호빗족은 먹고 잘 살기만 하면 세상 편한 종족입니다.
Hobbits have been living and farming in the four farthings of the Shire for many hundreds of years and operate a simple life.
이날은 빌보 배긴스의 백십일 살의 생일을 축하하는 날이었죠. 그리고 그의 조카 프로도 배긴스, 보고 싶었던 회색의 마법사 간달프를 다시금 만나게 됩니다. 간달프는 호빗족에게 굉장히 환영받는 마법사였죠. 귀여운 아이들에게 불꽃놀이 한번 좋구요. 그리곤 오랜 친구 빌보를 만나는 간달프. 전혀 안 늙었네.
Not some blockheaded Bracegirdle from Hardbottle.
빌보는 간달프에게 남은 여생을 편하게 보내기 위해 샤이어를 떠나겠다는 말을 전합니다.
But I'm beginning to feel it in my heart.
또한 반지에 대해 집착하는 모습도 보이게 되죠. 저녁이 되고 파티가 시작됩니다.
아이들에게 꿀잼 이야기를 들려주는 빌보. 하지만 간달프는 닐리리야. 연설 자리에 오른 빌보는 이야기를 하다 말고 반지를 끼고 사라집니다. 하지만 간달프에게 들키게 되죠.
I suppose you think that was terribly clever.
떠나기 전 반지를 두고 가라는 간달프의 말에 집착하는 반지를 두고 가는 빌보. 반지를 집으려던 간달프는 딥 다크함을 느끼게 되고 그 반지를 빌보가 남긴 것이라며 프로도에게 주게 됩니다.
Along with all his possessions. The ring is yours.
잘 숨겨두라는 말과 함께.
Keep it safe.
한편 모르도르에서는 반지 때문에 고문을 당하던 골룸이 샤이어와 배긴스를 실토하게 됩니다. 그리고 나즈굴이라는 악령들의 출장 서비스가 시작되죠. 간달프는 모르도르에서의 움직임을 알게 되고 빌보의 반지가 절대 반지인지 찾아보는 간달프. 프로도에게 돌아와 반지를 불에 던져줍니다.
What are you doing?
불에 던져도 차가운 반지를 프로도에게 주고
Hold out your hand, Frodo.
보이는 것이 있냐고 묻는 간달프.
Can you see anything?
Nothing.
없어요. 없는데요. 잠깐.
Wait.
글자가 보이기 시작합니다.
Common tongue, it says one ring to rule them all.
그 뜻은 모든 반지를 지배하는 절대 반지. 빌보의 반지가 절대 반지인 것과 그 위험성 또한 프로도에게 말해줍니다.
Forged by the Dark Lord Sauron in the fires of doom.
두려워진 프로도는 반지를 간달프에게 넘기려 하지만
I'm giving it to you!
Don't tempt me, Frodo!
힘을 가진 자가 반지를 가지면 안 된다는 간달프.
Wield a power to...
What must I do?
반지를 가지고 떠나야 한다는 간달프의 말에 서둘러 떠날 채비를 하는 프로도.
You must leave, and leave quickly. And stay off the road.
I can cut across country easily enough.
호빗은 정말 놀라운 종족이란다.
Hobbits really are amazing creatures. They can still surprise you.
흐뭇. 그때
Get down. Confound it all, Samwise Gamgee!
숨어있던 샘을 발견합니다.
Have you been eavesdropping?
That is, I heard a good deal about a ring and a Dark Lord and something about the end of the world, but...
모든 이야기를 듣게 된 샘은 동물로 만들지 않는 대신 프로도를 보필하게 되죠. 반지를 끼면 위치가 들킨다는 간달프의 마지막 경고를 듣고 다시 만나기로 한 브리를 향해 모험을 시작합니다.
Never put it on. The agents of the Dark Lord have been drawn to its power.
프로도를 떠나보내고 간달프는 조언을 듣기 위해 위대한 마법사 사루만을 만나러 갑니다.
Is it not, my old friend?
신석을 통해 이미 모든 것을 알고 있는 사루만.
They are not all accounted for. The lost seeing stones.
사루만은 나즈굴이 프로도를 향해 가고 있다는 걸 말하는데 프로도에게 가려는 간달프를 가로막습니다.
Kill the one who carries it. Frodo,
우리 사우론한테 충성하자.
we must join with Sauron. The wise abandon reason for madness.
언제부터 사루만이 이렇게 찌질해졌나? 아바다 케다브라. 익스펙토 패트로눔. 결국 사루만에게 이길 수 없었던 간달프는 지팡이를 뺏기고 아이센가드 꼭대기에 갇히게 됩니다. 샤이어를 벗어나 브리로 향하던 프로도와 샘은 사고뭉치 메리와 피핀을 만나게 되고 농작물 서리 중이었다고 하네요.
In the Shire. What could possibly happen? You've been in the farm
주인을 피해 도망가던 그들은 굴러 떨어지게 되는데 나 뭔가 부러진 것 같아. 응, 당근. 떨어진 쪽으로 다가오는 불길한 느낌을 받은 프로도.
I think we should get off the road.
패왕색을 쓰는 존재를 피해 서둘러 숨게 됩니다. 그 존재는 다름 아닌 출장 나온 나즈굴. 말에서 내린 나즈굴은 음, 스멜. 페이크를 쓰고 달아나는 프로도 일행. 나즈굴의 추적이 자신이 가지고 있는 반지 때문임을 알게 된 프로도. 밤까지 지속된 추적은 메리의 도움으로 브리로 갈 수 있는 배를 타러 이동합니다. 우주 끝까지 쫓아오는 출장 나즈굴. 프로도를 뺀 일행은 서둘러 배에 오르고 쫓기고 있는 프로도. 절체절명의 순간 배에 오르고 나즈굴을 따돌리게 됩니다. 나즈굴을 따돌리고 브리에 도착한 프로도 일행. 노크를 하고 신문을 받는데 그거 말고 호빗 전용. 간달프를 만나기로 한 포니 여관에 도착합니다. 여관 주인에게 간달프의 행방을 물어보지만 육 개월 동안 보지 못했다는 여관 주인. 어쩔 수 없이 휴식을 취하면서 간달프를 기다려봅니다.
Will come.
그러던 중 구석에 있는 한 남자의 시선을 느끼게 되죠. 여관 주인에게 남자에 대해 묻자 굉장히 위험한 일을 하는 순찰자이며 스트라이더라고 불린다고 합니다. 휴식 중에 프로도의 이름을 말하고 다니는 피핀을 말리러 가는 프로도. 이때 절대 끼어서는 안 될 반지를 끼게 됩니다. 위치를 알게 된 나즈굴은 프로도를 향해 오게 되고 프로도는 사우론의 불타는 눈을 보게 됩니다. 반지를 빼고 나서 아까의 스트라이더에게 끌려가는 프로도. 나즈굴이 오기 전 프로도를 숨겨줍니다. 물론 이 용감한 일행들까지 말이죠. 그리곤 신문 따윈 개나 저고린 나즈굴이 들이닥칩니다. 포니 여관으로 와서 호빗으로 보이는 것을 무차별적으로 찔러대는 나즈굴들. 응, 페이크. 소름 끼치는 소리에 잠에서 깬 프로도 일행은 스트라이더에게 나즈굴의 정체를 듣게 됩니다.
Great kings of men. Then Sauron the Deceiver.
한때 인간들의 왕이었으나 지금은 타락하여 사우론의 노예가 된 악령들이라고 말하죠.
Now they are slaves to his will.
다음날 스트라이더가 이끄는 곳으로 이동하는 프로도 일행. 가던 중에 여러분, 우리는 해질녘까지 쉬지 않는다.
Gentlemen, we do not stop till nightfall.
두 번째 아침은요?
What about second breakfast?
에휴, 뚝배기. 한편 사루만은 사우론에게서 군대를 만들어란 지시를 받게 됩니다. 프로도 일행은 밤을 지낼 야영지를 찾게 되고 무기를 주고 난 뒤 잠시 자리를 비우는 스트라이더.
We shall rest here tonight. Stay here.
하지만 일은 벌어지고 맙니다. 야식을 땡기고 있는 세 명을 발견한 프로도 서둘러 불을 꺼보지만 출장 나즈굴이 또 한번 방문합니다. 프로도 일행을 둘러싸는 출장 나즈굴. 샘을 제끼고 나머지 두 명도 제끼고 위험한 그 순간 반지를 끼게 되는 프로도. 본 모습의 나즈굴. 내놔. 싫어. 프로도가 악령의 검에 찔리게 됩니다. 뒤늦게 온 스트라이더는 출장 나즈굴을 해치우기 시작합니다. 마지막 한 놈까지 뚝배기. 악령의 검에 찔려버린 프로도를 치료할 수 있는 건 요정뿐이라는 스트라이더. 지체 없이 도움을 요청하러 갑니다. 사루만의 탑 꼭대기에 갇혀있던 간달프는 인싸가 되기 위해 쌓아뒀던 인맥을 부릅니다. 그리고 그 탑 밑에서는 사루만이 만든 진화된 군대가 만들어지고 있었죠. 기존의 오크보다 더욱더 강화된 오크, 바로 우르크하이. 아, 내 걸작이요. 프로도는 점점 악령으로 변해가고 있었고 이를 늦추기 위해 약초를 채취하던 스트라이더, 그의 연인을 만나게 됩니다. 눈갱과 함께 프로도에게 달려오는 요정 아르웬. 와, 치료가 급한 프로도를 그녀에게 맡기게 됩니다. 하지만 역시 프로도를 위한 출장 서비스. 출장 나즈굴을 피해 아르웬이 향한 곳은 바로 강이었죠. 호빗을 넘겨라. 데리고 가봐. 빡쳐서 달려오는 출장 나즈굴을 향해 함정카드 발동. 아주 시원하게 출장 나즈굴을 샤워시켜주고 이후 리븐델에 도착해 치료가 끝난 프로도는 간달프의 목소리를 듣게 됩니다. 왜 포니 여관에 오지 않았냐는 질문에 다시 한번 탑에서의 일을 회상하는 간달프. 충성을 강요하던 사루만으로 인해 갇혀있던 간달프는 최고의 인맥 독수리 왕의 도움으로 리븐델로 올 수 있었죠. 그리고 등장하는 조, 존잘남. 리븐델의 왕 엘론드를 만난 후 밖으로 나와 절경을 구경하던 프로도는 일행과 재회하고 보고 싶었던 빌보 삼촌을 다시 만나게 됩니다. 그러는 동안 엘론드와 간달프는 반지를 파괴하기 위해 종족 평의회를 열게 됩니다.
Gandalf, the enemy is moving. Sauron's forces are massing in the east.
곤도르 섭정의 아들 보로미르, 스란두일의 아들 레골라스, 모리아 광산 글로인의 아들 김리. 평의회를 앞둔 스트라이더는 아르웬과 서로의 사랑을 확인합니다. 키스. 좋구요. 다음날 평의회가 열리고 반지를 보여달라는 엘론드.
Strangers from distant lands, friends of old. Bring forth the ring.
종족의 대표들이 반지를 보게 됩니다. 반지를 만지려는 보로미르, 오줌 지리게 되고 어떤 누구도 반지를 사용할 수 없고 파괴되어야 한다는 간달프. 그 말에 힘을 실어주는 스트라이더.
It has no other master. And what would a rager know of this matter?
넌 뭔데 참견이냐?
He is Aragorn, son of
그리고 밝혀진 스트라이더의 정체는 아라손의 아들 아라곤이었고 곤도르의 왕위 계승자였죠.
How about
보로미르가 충성을 다해야 하는 인물이었습니다. 계속된 평의회는 개판이 되어가고 모두가 반지를 두려워하던 그 순간 제가 캐리합니다.
And if we fail, what then?
제가 캐리한다고요. 아, 이 판 망했다. 근데 길을 몰라요.
Not know the way.
그 길에 보탬이 되겠다는 간달프, 목숨 바쳐 지켜주겠다는 아라곤, 거기에 레골라스, 김리, 보로미르, 샘은 사랑입니다.
By my life or death, I can protect you. And you have my bow. Gondor will see it done. Mister Frodo's not going anywhere without me.
숨어있던 사고뭉치 메리와 피핀까지 그렇게 아홉 명의 반지 원정대가 결성됩니다. 근데 어디로 가는 거죠?
Where are we going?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밤기남입니다. 업로드가 늦은 점 정말 죄송합니다. 기다려주신 분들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꾸준한 업로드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화 반지의 제왕 일 두 번째 이야기로 뵙겠습니다.